안녕하세요, 시생활도우미 상비입니다. 오늘 준비한 거는 평소에 이제 손님들이 오셨을 때 요 김서림 안경 닦기, 김서림방지 안경 닦기에 대해서 좀 효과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셔서 이제 그 효과를 실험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할 텐데, 그러기 위해서 제가 오늘 라면을 준비를 했습니다. 제가 어제 먼저 한번 써봤는데 이제 출퇴근하는 데는 크게 이제 불편한 점이 하나도 없었어요. 김도 한 번도 안 서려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오늘 출근을 했는데, 이제 그 효과를 극단적으로 좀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제 라면을 준비를 했습니다. 어, 선생님, 물 좀 주세요.
네? 네?
제가 평소에 라면을 즐겨 먹지는 않아요. 요즘에 특히나 다이어트 중이라 가지고 좀 많이 참고 있는데, 그래도 한번 제가 실험을 위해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
다이어트요?
네? 뭘, 뭘요?
삼 일째 드시는 것 같은데.
조용히 해요. <laughs> 지금 아직 라면이 익고 있는데 아직 제 안경이 김서림 방지 안경 닦기로 안 닦은 상태입니다. 그 전에 제가 라면을 먼저 가까이 가서 김이 나는 거를 확인시켜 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은 닦지 않은 상태라, 아직 닦지 않는 상태라서 김이 많이 서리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라면이 다 익는 동안 요 김서림 방지 안경 닦기로 안경을 살살 문질러서 닦아줍니다. 너무 세게 문지를 필요는 없어요. 살살 그냥 전체적으로 고르게 분포될 수 있도록 렌즈 표면 위에 살짝 코팅을 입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닦은 다음에, 그리고 이 안경 닦기는 살짝 젖어 있어서 요 들어있는 팩 안에 잘 밀봉을 시켜서 보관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공기가 들어가서 이제 금방 마르니까 좀 사용 기간이 줄어들 수가 있겠죠? 보통 이, 삼 주 정도 쓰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라면이 다 익었습니다. 이제 실험을 해 봐야겠죠? 저도 아직 한 번도 해본 적은 없는데 이게 될지 안 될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김이 나는 걸 보이시나요? 조금 보이는 것 같기는 한데 실제로는 좀 많이 펄펄 납니다. 일부러 더 뜨거운 물을 넣어가지고. 그럼 이제 제가 한번 과연 안경 딱 안경에 김이 서리는지 안 서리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선 아까처럼 그냥 갖다 댔을 때 이렇게 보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.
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봐도 김이 안 서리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라면 이게 진짜 세네. <laughs> 지금까지 김서림방지 안경 닦기의 그 효과에 대해서 한번 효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고민을 하고 있으시다면 써보시는 거를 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. 좀 삶의 질이 한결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그럼 모두가 편안한 시생활을 할 수 있는 그날까지 상비열팀은 계속됩니다.